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찾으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신다. 그러면 너희가 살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 가장 혼탁하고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선지자들을 보내주시고 약속을 주시고 명령을 주시고 또 그들에게 기억나게 하시도록 계속 도전하고 있는데, 우리의 삶에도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게 화살처럼 박혀서 찾아오기도 하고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우리가 계속 그렇게 도전하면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 그런 여러 시도들과 도전들 가운데 호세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은혜를 같이 붙잡고 싶습니다. 호세아는 여로보암 2세 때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2세 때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몇몇 선지자들이 동일한 시대에 살았던 것을, 그리고 요 즈음서부터 시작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시기, 또 남유다가 이제 어려움을 겪는 시기에 참 많은 선지자들이 활동했던 것을 이미 보았고 또 앞으로도 보게 될 것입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멸망하는 북이스라엘을 너 멸망할 거야, 멸망할 거야, 멸망할 거야, 멸망을 위해서 계속 그렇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그들을 계속 돌이키는 데 목적이 있으셨거든요. 그래서 그 메시지가 멸망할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렇게나 많이, 그렇게나 자주, 그렇게나 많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야기하고 계신다면 하나님의 본심은 너무나 분명한 것이죠. 멸망 쪽에 있는 것이 아니라 돌이켜라, 돌아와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여로보암 2세 때는 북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제2의 중흥기라고 할 만큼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 그래도 형편이 좀 많이 나았던 때입니다. 북이스라엘 때. 그래서 물질적인 번영이 있었다라고 사람들은 이야기하는데, 그때가 아이러니하게도 북이스라엘이 영적으로 더 심히 패역하여서 멸망의 길로 접어들게 되는 그런 시기랑 딱 맞물리게 돼요. 재정적으로 군사적으로 잘 활동해서 잘 벌고 잘 살고 그러는 것처럼 보였는데, 그때 아주 패역하기 시작하게 더 더 더 더 패역하게 되는 그 길로 접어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호세아 선지자는 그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하여서 너 말씀을 전하여라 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 아주 특별하게도 그의 삶을, 그가 결혼 생활과 그가 만났던 고멜이라는 여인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도대체 어떤 마음이신지를 네가 같이 겪어봐라.
그리고 네가 그 심정으로 전해라. 하나님의 심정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그 심정을 통해서 전하도록 도전받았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 말씀을 쭉 이끌어 가다가 우리 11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본심이, 하나님께서 정말 자기의 화법으로 1인칭으로 말씀하고 싶으신 그 말을 호세아 입을 통해서 팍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그게 오늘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붙잡고 싶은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깨닫게 하소서, 이렇게 붙잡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1절로 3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어린 아이일 때에 내가 그를 사랑하여 내 아들을 이집트에서 불러냈다. 그러나 내가 부르면 부를수록 이스라엘은 나에게서 멀리 떠나갔다. 짐승을 잡아서 바알 우상들에게 희생제물로 바쳤으며 온갖 신상들에게 향을 피워서 바쳤지만 나는 에브라임에게 걸음마를 가르쳐 주었고 내 품에 안아서 길렀다. 죽을 고비에서 그들을 살려주었으나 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다. 죽을 고비에서 그들을 살려주었으나 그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였다. 고비에서 살려주신 것만 깨닫지 못한 것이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셨는지 그렇게 깨닫지 못했던 것들이 죽을 순간에서 구원하여 주셨을 때에도 여전히 깨닫지 못하게 되었다. 이게 맥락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그들이 알지 못했다라고 호세아 입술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을 정말 1인칭으로 이야기하고 계세요. 니들이 그랬다라고요. 어린아이일 때부터 아이들은 부모의 도움 없으면 도저히 자랄 수가 없습니다. 아주 다른 어떤 환경에 있는 동물들이나 이런 동물들은 태어나자마자 바로 걷기도 하고 심지어 먹기도 합니다. 근데 사람은 아주 긴 유아기를 보내요. 그래서 도무지 아이들이 한 살, 두 살 때는 말할 수도 없고요. 한 살, 두 살 때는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요. 3살 때 떼장이가 됐을 때도 실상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걔네들 5살 된다고 해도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어린이날이 정해질 때 소파 방정환 선생님이 그 어린이를 규정할 때 재밌는 규칙을 생각을 하셨어요. 어린이를 도대체 몇 살 나오면 되겠냐? 물론 요즘은 저희들이 이제 몇 세 이렇게 해서 이제 미성년자도 정하고 이런 날 그 생년월일을 통해서 미성년자를 정하잖아요. 근데 처음에 어린이날을 정할 때, 어린이를 규정할 때 대략 사람들의 삶의 3분의 1 정도 사는 사람, 아까 우리가 전체 인생을 볼 때 그 중에 한 3분의 1 정도 되는 사람까지를 어린이라고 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3분의 1.
그래서 당시의 평균 연령이 48세였답니다. 그래서 한 13세, 14세까지가 어린이다라고 이야기했대요. 근데 어떤 사람이 그 논리로 그대로 본다면 현재는 한 96살 정도가 평균 연령이니까 32살까지 어린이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32살까지 어린이다. 소파 방정환 선생님의 생각에 의하면 뭐 어린이 어떻게 이야기할지 몰라도 10살 정도면 적어도 자기가 불은 켤 수 있고 잘만 하면 라면도 끓여 먹을 수는 있겠네요. 그래도 완전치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저히 자랄 수 없는 그들을, 이스라엘 민족을 그들이 정체성이 확립되기 전 야곱의 아들 이스라엘의 아들들로 애굽에서 살 때 그들을 인도하시고 붙잡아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것 때 많은 사랑과 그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젖을 물리고 그렇게 해서 키웠다. 그런데 못 알아듣더라. 지도자를 세우고 광야에서 인도하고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들에게 다가갈수록 그들이 하나님을 더 떠나서 더 멀리 도망가게 되었다. 그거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헨리 블랙가비 목사님이라는 분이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에서 자기가 목회할 때 있었던 일을 짧은 예화를, 하지만 안타까운 예화를 하나 소개하셨어요. 본인이 목회를 하는데 그 성도들 가운데 이제 심방을 하게 됐어요. 근데 심방을 했더니 이제 손주랑 같이 이제 사는 거예요. 근데 이 손주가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여웠나 봐요. 그러니까 누구야 이리 와 그러면 애가 까르르 까르르 울면서 도망 다니는 거예요. 이쁘겠죠, 이쁘겠죠. 그런데 그 모습을 가만히 보면서 아, 너무 예쁘죠? 그래서 목사님한테 그렇게 그 집에 할아버지 할머니들 묻고 그렇게 했답니다. 당연히 예쁘죠. 근데 성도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자주 그렇게 집을 방문하고 그랬는데, 근데 갈 때마다 이 아이가 누구야 이리 온? 그러면 까르르 까르르 울면서 도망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어느 날 들었는데, 어느 날은 정말 어디를 가려고 다시 한번 누구야 이리 와 이리 온? 그런데 갑자기 까르르 까르르 하고 도망을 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차길 쪽으로 애가 도망간 거예요. 그래서 교통사고로 아이가 하늘나라에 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썼어요. 자기가 그 교회에 개척해서 첫 번째로 드렸던 장례 예배가 아주 어린 아이의 예배였다고. 그러면서 어떤 습관과 어떤 행동들을 할 때 그래도 잘 주심이 보고 돌이켜야 될 때가 있더라. 고쳐주어야 될 때가 있더라. 불렀는데 도망가고 그게 재미처럼 여겨질 때도 있지만 부모로서 위험을 이야기하고 거기서 일로 와 라고 이야기할 때 그걸 잘 듣도록 이렇게 훈련하는 것이 필요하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더라고요. 이스라엘을 불러요. 저희들을 불러요. 근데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아, 하나님 귀찮아요. 힘들어요. 이렇게 하면 제가 삶이 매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멀리 떨어져요.
그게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심지어 우리가 영적인 어려움과 고난과 시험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유혹의 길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으로 지켜주셨다. 사랑으로 불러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허락하여 주셨다. 이것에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내미시는 그 손을 같이 붙잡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붙잡은 말씀은 하나님의 인정의 끈, 사랑의 띠, 이것을 우리가 좀 붙잡고 싶어요. 4절 말씀을 보면 나는 인정의 끈과 사랑의 띠로 그들을 묶어서 업고 다녔으며 그들의 목에서 멍에를 벗기고 가슴을 헤쳐 젖을 물렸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정의 끈과 사랑의 띠로 그들을 묶어서 업고 다녔대요. 와, 아기띠의 최초의 시조가 여기 나와 있네요. 사랑의 끈으로, 인정의 띠로, 끈으로 묶어서 너희들을 업고 다녔다. 너희들을 항상 내가 나와 함께 붙여서 함께하고 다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세요. 이 인정의 끈이 개역 개정판 성경에는 사람의 줄 그리고 사랑의 줄로 너희들을 함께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어떻게 사람을 만나게 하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너희들을 사랑으로 지켜주었는지, 그것으로 너희들을 딱 하나로 내가 붙여서 하나님 그분과 딱 붙어서 업어서 이렇게 꾹꾹 묶듯이요. 그렇게 하고 다니더라. 그런 거 아닙니까? 포대기로 요즘 아기띠로 아이들을 바짝 업고 그렇게 다니면 아이들이 정말 꽉 고 엄마 아빠의 품에 혹은 가슴에 꼭 안겨져 있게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네가 버둥하긴 했지만 내가 너를 인정의 끈과 사랑의 띠로 묶어서 그렇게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었다. 그 모습이 상상이 갑니까? 그런데 아이가, 그런데 우리가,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걸 몰랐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렇게 묶고 하나님께서 직접 보호하시고 품고 다니셨다라고 한다면 그게 왜 지금은 아닌가라고 묵상하게 됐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지금도 너희를 사람의 끈과 사람의 줄로, 인정의 끈과 사랑의 띠로 너희들을 내가 꽁꽁 묶어서 내가 이렇게 하나로 너희들 보호하며 다니신다. 이걸 믿음으로 붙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거구나. 때로는 우리가 힘들다 하는 그 만남으로, 때로는 하나님 저 혼자 있을 것 같아요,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아니, 사랑의 띠로, 인정의 끈으로 하나님께서 그분의 사랑 한가운데 우리를 안고 계시는 거구나, 업고 계시는 거구나. 그걸 믿음으로 우리가 고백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됐어요.
추상미 씨라고 예전 추송웅 배우 추송웅 씨의 딸인 배우입니다. 여자 배우인 추상미 씨가 열심히 작품 활동을 하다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게 됐대요. 근데 그 아이를 낳게 되니까 본인에게 있어서도 이제 쉬어야 되잖아요. 당장 몸이 받쳐주지 않으니까. 그래서 육아 활동을 하다 보니까 마음에 이렇게 어둠이 찾아왔답니다. 산후 우울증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대요. 활동을 많이 하던 사람이 탁 붙잡혀가지고 아이랑 같이 있으니까 아이가 잘못한 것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리고 추상미 씨가 잘못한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마음이 너무 우울한 거예요. 힘든 거예요. 그렇게 여러 해결책을 찾기 위해서 이 우울증, 우울감을 찾기 위해서 막 이렇게 하다가 본인 안에 있는 마음이 내가 좋은 엄마가 아닌 것 같아. 좋은 엄마가 돼야 돼. 이런 고민 때문에 더더 과도하게 집착이 생기고 힘들더래요. 이렇게 고민하다가 우연히 후배 이렇게 사무실에 찾아갔는데, 선배, 그러면 그렇게 그 문제 중요하긴 하지만 한번 영화 한번 만들어 볼래요? 내가 좋은 소재 있는데 그거 가지고 한번 영화 한번 만들어 볼래요? 배우한테 그렇게 이야기했답니다. 그게 뭔데? 그랬더니 폴란드에 북한 아이들이 갔던 그런 역사적인 에피소드가 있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여러 조사하다 보니까 아직 밝혀지지 않은 일 중에서 이런 이야기가 있던데 선배가 한번 가서 이걸 다큐멘터리 형태든 혹은 이걸 한번 영화로 만들어 볼래요? 그래서 본인이 한번 그거라도 해봐야겠다 싶어서 하겠다고 했대요. 자기는 감독인 적이 없었지만 <clears throat> 이제 감독으로 입봉하려고 하는 거죠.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 그래 후배한테 얘기하고, 그래서 폴란드로 간 아이들이라는 제목으로 다큐멘터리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제 북한에서 북한 아이들이 전쟁 고아와 관련된 거였거든요. 그 아이들이 그 6.25 전쟁 이후에 1,500명이나 되는 북한의 전쟁 고아들이 폴란드로 위탁시설로 위탁 부모들한테 맡겨졌다는 거예요. 북한에는 더 이상 이 아이들을 받아줄 수 있는 부모, 가정이 없었기 때문에 1,500명의 전쟁 고아들이 나라 간의 협약으로 인하여서 폴란드로 가게 됐고, 그 아이들의 행적을 이 추상미 씨가 쫓아가서 이제 영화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게 탈북 아이들과 관련된 거기 때문에 탈북민 중에 청소년 중에서 한 명이랑 같이 가게 됐답니다. 가면서 여행이 일정이 되니까 자기도 이제 우울증 때문에 힘들기도 했지만 이 탈북 한 청소년이랑 같이 다니는 이 길도 만만치 않았대요. 여러 스태프들이 있는 것도 아닌데 막 불화가 있고 서로 하나 되지 않고 힘들고 어렵고 그랬는데 막상 폴란드로 도착하니까 굉장히 놀라운 일 한 가지가 있었대요. 2016년도에 현지 답사를 가게 됐는데 51년서부터 59년까지 폴란드 선생님들이 위탁교육을 실시했대요. 65년 전의 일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북한 아이들에 대한 눈물과 감정, 아이들 이름, 아이들이 불렀던 북한 노래를 2절까지 이 폴란드 부모들이 기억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선생님이. 그리고 함께 갔던 그 여자아이가 탈북 북한 청소년이 송이라는 아이였는데 걔를 보자마자 폴란드 선생님이 꽉 끌어안더니 그렇게 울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송이라는 아이도 갑자기 너무 놀라서 같이 웃게 되고, 그러면서 북한 아이들이 너무 똑똑하고 너무 예뻤다고. 그래서 그때 있었던 이야기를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분들이 먼저 자기들이 제2차 세계대전을 겪었거든요. 폴란드와 여러 나라들이 엄청 힘들었대요. 그리고 자기들이 전쟁 고아였고요. 자기들이 너무 힘들었고요. 먹을 거 없었고 이 온 유럽이 다 휩쓸려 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폴란드는 독일의 직격을 맞았던 곳입니다. 제일 먼저 폴란드 침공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엄청 엄청 고생을 많이 했던 나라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너무 힘든 시기를 겪고 나니까 내가 전쟁 고아들 혹은 내가 이거 어떻게 이걸 살아나나 이런 고민을 하면서 유년 시절을 보냈는데, 북한 아이들이 자기들이 원한 거 아니었고요. 나라 간에 당시에 공산주의 국가에서 서로 나라 간의 협약으로 1,500명이 일괄적으로 북한에서 왔고 나라에서 그냥 일괄적으로 나눠준 거예요. 그냥 아이들을 1,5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근데 걔들을 받자마자 이 폴란드 사람들이 자기 어렸을 때를 떠올렸대요. 자기 어렸을 때. 그래서 아이들한테 선생님이 호칭부터 바꿨다는 거예요. 너희들 나 엄마 아빠라고 불러라. 너 나 엄마라고 불러라. 너 나 아빠라고 불러라. 선생님이라고 부르지 말고 너 나 아빠라고 불러. 너 나 엄마라고 불러. 전쟁 고아들에게 정말 마음을 내어주고 그 곁을 내어줬다는 거예요. 사랑을. 자기 옛날 어릴 때 모습 같아서. 사실 폴란드 사람이랑 한국 사람이랑 생긴 것 자체가 완전 다르죠. 근데 마음이 언어도 다르지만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자기 아이들처럼 키웠다. 그런데 이제 59년이 되니까 이 아이들이 다시 다 이제 북송으로 다 북한으로 돌아가게 된 거죠. 근데 이 폴란드 선생님이 그때 그 아이들 이름과 걔네들이 불렀던 북한 노래와 아이들 노래겠죠. 북한 노래와 걔들이 했던 일들을 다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기억하고 있으면서 그 송이라는 같이 탈북 청소년을 보니까 너무 반가워서 그렇게 같이 펑펑 울고 같이 이야기했던 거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 탈북 청소년이었던 송이라는 친구가 드디어 마음이 녹기 시작한 거예요.
그가 한국에 와서 보니까 자기가 북한에 있을 때는 그래도 똑똑하다고 이야기 듣고 뭐 여러 일에 있어서 그랬는데 한국에 오니까 학습으로는 공부로는 어떻게 해도 남한 아이들 따라갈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은근 보이는 차별을 자기가 느끼는 거죠. 자기가 그게 어떤지 모르겠지만 차별도 느끼고 힘들고 부모님 생각도 나고 어렵고 막 그런데 얘기할 사람은 아무도 없고, 그런데 이 아이가 폴란드 그 요제프 선생님이라는 사람을 만나자마자 눈 녹듯이 그게 녹는 거예요. 자기를 보고 덥석 자기를 안으면서 이 할아버지가 아, 우리 북한 아이들 너무 똑똑하다고, 너무 예쁘다고 그러면서 펑펑 우는 그 할아버지 때문에 마음이 같이 막 녹는 거죠. 사람의 마음을 녹일 수 있는 것은 그런 사랑과 만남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런 기가 막힌 만남들을 많이 허락해 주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와 같은 사랑의 끈으로, 인정의 띠로 우리를 이렇게 메고 묶고 다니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는 게 믿음의 오늘 중심인 거예요. 하나님 날 사랑하시지, 하나님 날 보호하시지, 하나님 날 이끌어 주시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살게 해주십시오. 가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허락하신 것들이 마침내 은혜로, 감사로, 찬양으로 이게 고백되어지게 되는 거예요. 마침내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것을. 오늘 하루 우리가 우리를 그렇게 따사롭게 안아서 혹은 업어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마음으로 사랑으로 경험하고 함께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가지 말씀을 같이 나눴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사랑과 그 마음을 우리가 깨닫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인정의 끈과 사랑의 띠로 붙잡고 계시지, 그렇게 우리를 업고 계시지, 아기띠를 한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품 안에 있는 것이지, 주님의 등에 따뜻하게 이렇게 엎여 있는 것이지, 하나님을 고민하지 않고 방황하지 않고 주님의 은혜와 마음 가운데 그렇게 거하게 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우리가 말씀 붙잡고 두 번 나눠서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